어디선가 이 모진 비바람을 맞고 있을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아, 머리 눕힐 방간 없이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창문처럼 구멍 뚫린 누더기를 걸치고 어찌 험한 비바람을 감당하라 했냐. 오, 내가 그동안 너희들에게 너무나 무관심했구나. 부자들아, 가난한 자의 고통을 몸소 겪어봐라. 그리하여 넘쳐나는 것들을 그들과 나누고 하늘의 정의를 실천해라. 고맙습니다. 이 대목입니다.
엄마, 구십 세가 넘은 이순재 선생님, 아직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셔. 이천이십사 년엔 드라마 개소리에서 주연 맡으셨고, 얼마 전엔 셰익스피어 리어왕 무대에 직접 서셨대. 그것도 세 시간 넘는 공연? 그 연세의 대사 다 외우시고 발성까지 정확하게. 이거 정말 아무나 못하는 거야. 근데 엄마, 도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남들은 은퇴하고 쉬는 나이인데 이순재 선생님은 지금 현역이야. 습관이 딱 세 가지 있더라. 진짜 단순한데 이걸 평생 지키셨대.